우리의 신앙생활은 도대체 뭐가 먼저입니까? 신앙생활하는 이유가 진짜 무엇입니까? 우리가 이것을 깨닫지 않는다면요, 우리는 예수의 길이 아니라 바리새인의 길을 걸어갈 수 있고 헛되고 헛된 것을 붙잡는 인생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서 끊임없이 무죄한 자들을 정죄하는 죄의 온상이 되어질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. 우리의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표가 무엇입니까? 예수님 만나는 것, 그래서 예수님처럼 사는 것 아닙니까? 예수님처럼 된다는 건 무엇입니까? 선을 행하고 생명을 살리는 것이라는 거죠. 이 시대에도 손 마른 자들이 이곳저곳에 많이 있습니다. 우리는 그렇게 손 마른 자들, 삶의 근간이 무너지고 마음이 무너져 있는 그런 자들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? 저들은 교회 안 다녀서 저렇게 고난받는 거야 라는 정죄와 오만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으로 선을 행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. 이 시대의 많은 그리스도인들로 인하여서 세상 사람들이 실족합니다. 이 바리새인들과 같은 이 교만한 말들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실족하고 교회를 더 이상 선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과 교회를 싸잡아서 저주하는 이 시대를 살아가게 됩니다. 우리는 손마른 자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의 손마른 자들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처럼 그들의 삶을 세워줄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. 바리새인들이 형식에 집착하고 사람을 억압하고 생명을 수단화하는 오류를 범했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께서는요, 율법의 참 의미를 깨닫게 하셨습니다. 생명을 살리는 것이 율법의 정신이고 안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언제든지 주의 말씀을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에게도 같은 질문을 하십니다. 너는 왜 신앙생활하니? 무엇이 옳은 것이니? 우리에게 질문하고 계십니다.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정죄하고 간습을 붙잡고 형식에 집착하여 누군가를 비참하게 만들고 있는 인생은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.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사가 아니라 자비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아버지를 닮은 그 자비로운 모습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사가 아니라 자비다. 하나님의 마음이다. 하나님의 마음으로 선을 행하는 것을 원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